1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양수 a, b에 대하여 로그 방정식을 줬고요. 다음에 최소값을 구해달래. 일단은 이 로그에서 어떤 관계식을 뽑아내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갑시다. 로그 a, b는 밑과 진수를 바꾸면 역수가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결국 로그 AB가 제곱이 1이라는 사실이야. 따라서 로그 A의 B는 1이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지. 자, 그럼 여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A와 B가 같다라는 게 나오고요. 여기서는 B가 A의 마이너스 1, 즉 A분의 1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두 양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안 되고 결국 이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AB가 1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 AB가 1이라는 결과가 나와. 자, 그럼 해결이 됐네요. 1 플러스 3A 플러스 12분의 12B라는 게 나온 거고, 요 값의 최소를 물어봤어. 근데 여기서 많은 힌트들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두 양수 AB라고 했어요. 그러면 산술기하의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곱이 표현되어 있지. 이건 산술기하의 힌트죠. 그래서 얘를 산술기하를 써보면 1은 일단 나중에 계산해야 되니까 이렇게 갑시다. 3a 플러스 12b라는 녀석 둘 다 양수이므로 산술기하를 썼을 때 2루트 하고요. 곱해지니까 36ab죠. 36ab라는 거는 ab는 여기 있고 36이 6의 제곱이 6이 앞으로 나갈 거야. 그래서 6이 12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런데 ab가 1이니까 얘는 결국 그냥 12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3a 플러스 12b가 12보다 크거나 같은데 우리는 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더하기를 해달라는 거잖아. 그러면 양변에 더하기를 이렇게 해주면 얘가 몇이 돼? 13이 되죠. 따라서 최소는 13이 됩니다.